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번에는 거의 엔드게임용 아니면 다음 패치 때부터 선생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세팅인 제가 이제 고안해낸 빌드 자연의 격노를 쓰는 druid에 대해서 이제 가이드를 찍으려고 합니다. 일단 요즘 대세가 완벽한 폭풍을 쓰는 빌드인데 일단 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야겠죠. 왜 자연의 격노를 쓰는 것이냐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겠죠. 완벽한 폭풍 같은 경우는 스킬 설명을 읽어보시면 폭풍 기술이 영역 1을 부여하고 취약 또는 이동 불가, 감속적에게 주는 피해 15% 증가. 쉽게 말하면 영역 생성과 그 다음 이제 피해 증가 옵션을 줍니다. 피해 증가 15%. 반대로 자연의 격노 같은 경우는 대지 기술을 시전하면 30% 확률로 같은 범주의 폭풍 기술이 발동되고 추가로 폭풍 기술을 시전하면 30% 확률로 자연소모 없이 같은 범주의 대지 기술이 발동을 합니다. 이 효과가 말이 좀 어렵죠. 이 효과가 그냥 쉽게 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회오리 druid를 하고 있기 때문에 회오리를 사용을 하면 여기 있는 산사태라고 하는 친구가 30% 확률로 자동으로 나간다 보시면 돼요. 이 효과가 가져오는 거를 수치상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저 산사태 때문에 가지고 올 수 있는 효과가 이제 7%에서 한 11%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추가로 뭐 산사태를 더 찍어서 올린다 이러면 10%에서 13% 가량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완벽한 폭풍이 15%니까 더 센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이 친구가 끝났다면 제가 이 빌드를 들고 오지 않았겠죠. 만들었다고 하지도 않았겠죠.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산사태가 30% 확률로 나간다고 했죠. 이 산사태가 타수가 2회예요. 읽어보시면 두 개의 흑기둥을 뭐 진문계에서 최대 몇 퍼센트의 피해를 준다. 이 능력이 왜 좋냐면 선생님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과수의 양란, 이 회오리 늑대 druid가 강력한 이유가 광란의 야수인간 목걸이에 있는 초증가 말고 뒤에 있는 추가로 회색고미 경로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에 <clears throat> 공격이 극대화로 적중을 하면 지속시간 동안 10%의 극대화 피해를 가지고 온다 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타수가 많을수록 이제 예열이 빨리 끝나는 거죠. 저 스택이 최대 1000%까지 늘어나는데 1000%까지 얼마나 빨리 도달하냐에 따라서 이제 딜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를 활용을 하면 저 예열 시간이 극단적 조금 빨리 예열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 또 숨겨져 있는 하나의 사실이 이 친구가 행운 적중 확률이 있습니다. 행운 적중 확률이 20%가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많은 행운 적중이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 25%, 쉽게 말하면 장갑에서 16%, 16.5%, 반지에서 9%가 있죠. 저능력이 자동으로 들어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행운 적중 같은 경우는 상당히 중요한 능력인 게 폭풍전야라는 영혼은총에 있는 이 친구가 발동이 되려면 행운 적중으로 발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친구가 자주 터져야지 이번 시즌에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랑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현자 타임이라고 많이들 하시죠. 궁극기의 uptime을 높여야지 궁극기와 비궁극기 시 전투의 거의 전투력 차이가 거의 10배 이상 데미지라든지 그런 걸 봤을 때 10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궁극기 상황을 최대한 많이 갖고 와야 되지 좋습니다. 그래서 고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완벽한 폭풍보다 데미지나 궁극기 uptime이나 이제 궁극기 시 활용 시 데미지적으로 이득을 가져올 수 있다. 데미지랑 그런 걸 봤을 때 거의 모든 메커니즘이 자연의 격노가 훨씬 더 뛰어나다. 근데 딱 단 하나의 단점이 있어요. 단 하나의 단점이 여기 완벽한 폭풍에 달려있는 영력을 부여하고 영력을 부여한다는 저거 있죠. 저 친구 때문에 영력 소모, 영력 관리가 조금 더 수월해요. 이 친구는 이제 영력 관리하는 옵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력 관리 때문에 조금 허덕일 수 있어요. 하지만 폭풍표에 있는 여기도 있죠. 영역을 이제 최대 4만큼 부여를, 최대 25% 확률로 영역을 4만큼 부여합니다. 이런 옵션도 있고 저희는 정복자 보드에서 대학살의 욕망이라는 늑대인간이 기술이 극대화 확률로 적중을 하면 영역 2를 회복하는 이 옵션도 있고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영역 소모 감소량 친구들을 다 땡겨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걸 활용을 하면 충분히 영역에 허덕이지 않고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치 시 영역 생성도 있고 해서 충분히 영역 관련해서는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일단 비교 설명은 여기까지 해드리고 이 빌드의 이제 아이템 트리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폭풍의 표효 당연히 늑두 고정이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미친 늑대의 환희를 쓰고 있어요. 이번 시즌은 이 <clears throat> 보복이라고 하는 이 냉혈 안에 있는 이 악의 심정을 활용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방어적인 능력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세팅에 이제 철갑을 먹고 다니는 형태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거의 반드시 행운적중이 붙여야 돼요. 그래서 졸업 옵션이 회오리 바람, 공격속도, 극대화 확률, 행운적중 확률. 이게 졸업 옵션이에요. 그냥 제 아이템 설명하면서 그냥 졸업 옵션들만 부르겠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는 당연히 불복을 쓰고 있고, 중독대 적에게 받는 피해 감소, 피해 감소, 이제 근거리 적에게 받는 피해 감소. 이제 마지막에 들어봐야 될 게 원거리 피해 감소라든지 최대 생명력이라든지 아니면 총방어도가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 세 개는 붙어야 돼요. 독살, 영역 소모, 재사용 대기시간, 영역 소모 감소, 이 세 개는 고정 옵션입니다. 추천드리는 건 거의 고정이라 보시면 돼요. 목걸이에서 영역 소모 감소량이 다른 옵션들의 다른 부위에 비해서 거의 2배 이상 높기, 2.5배 정도에 육박하기 때문에 거의 2.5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목걸이에서는 반드시 챙겨오시는 걸로 추천드리고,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또 설명을 드리면 이동속도, 늑대인간 형상, 총방어도, 그 다음에 영역 소모 감소량, 여기까지는 무조건 거의 붙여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에 부상피라든지 모든 능력인데 그냥 엔드 세팅만 설명을 드릴게요. 늑대인간 이동속도, 영역 소모, 늑대인간 총방어도, 모든 능력치. 그냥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 옵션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엔드 세팅 이고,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행운 적중, 취약, 극대화 확률, 생명력, 이 네 개가 최고 옵션이에요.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똑같이 세팅을 해놨죠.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의지력, 취약, 모든 능력, 이제 핵심 기술. 저는 이 네 개를 베스트 옵션으로 보고 있고, 이 네 개를 이제 파밍을 해놨죠. 또 토템 같은 경우는 재사용 대기 시간, 행운 적중, 극대화 확률, 영역 소모 감소량, 이 네 개 옵션이 이제 졸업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설 위상 같은 경우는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완벽한 폭풍 세팅이랑 완벽하게 똑같아요. 완벽하게 똑같지만 이거 하나만 다릅니다. 자연의 균형이라고 폭풍 기술을 시전하면 4초 동안 대지 기술이 이제 극대화 확률이 늘어난, 뭐 극대화 피해가 늘어난다. 이 옵션은 그냥 공짜로 들어오는 능력이고, 그 밑에 있는 대지 기술 시전하면 4초 동안 폭풍 기술이 극대화 확률이 12% 증가합니다. 저희는 이 옵션 하나로 극대화 확률 12%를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완벽한 폭풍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자리에 밤울음꾼 아니면 이제 어스름 같은 걸 가져와서 조금 전설 위상이 하나가 비어있는 살짝 그런 느낌으로 활용을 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밤의 울음꾼은 확정적으로 계속 터뜨리고 있다고 해도 극대화 확률이 2%나 차이 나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거의 업타임이 100% 육박하고 실질적으로 딜 상승치 그리고 예열하는 그 구간이 많이 줄기 때문에 이 친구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반격, 그 다음에 광포한 늑대, 그 다음에 가속하는 이 친구들을 활용을 해서 세팅을 합니다. 그리고 이 트리의 가장 큰 장점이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트리는 완벽한 폭풍 세팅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스킬 트리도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건데, 기존 완벽한 폭풍에서 완벽한 폭풍을 자연의 격노로 바꿔주시고, 여기 있는 원소조합과 끝없는 비바람 이 친구들을 다 빼주시고, 회오리 갑옷 2개가 찍혀있던 걸 1개를 빼주시고 그 모든 스탯을 산사태 쪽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완벽하게 똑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 영상만 보실 분도 있으니까 폭풍강타 하나, 강화된 폭풍강타, 회오리 5개, 산사태 5개, 야생의 정수 1개, 야생의 은총 3개, 그다음 표식의 본능 3개, 지인걸음 3개, 회오리 갑옷 하나, 강화된 회오리 갑옷 하나, 보존하는 회오리 갑옷 하나, 선조의 인내 하나, 수문장 3개, <laughs> 피의 울부짖음 하나, 강화된 피의 울부짖음 하나, 보존하는 피의 울부짖음 하나, 싹쓸바람 하나, 강화된 싹쓸바람 하나, 야생의 싹쓸바람 하나, 그 다음에 신경독, 독살 3개, 독성 발톱 1개, 그 다음에 반항 3개, 생명의 순환 1개, 공생 3개, 방어자세 1개, 자연의 결의 1개, 무절제 3개, 그 다음 자연의 격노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또 추가적인 사항이, 이 공명하는 이 친구 때문에 딜 상승치가 또 4%가 숨어져 있어요. 자연 기술로 주는 피해가 6% 증가하는 효과밖에 완벽한 폭풍에서는 사용하지 못하지만 이 자연의 <clears throat> 격노 트리 같은 경우는 30% 확률로 산사태를 쓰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부가 옵션을 3배 효과로 대지기술을 시전한 후 폭풍기술을 시전할 때 이제 18%의 데미지 증가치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데미지가 대충 한 4%는 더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합쳐지면 최소 10배 이상 세거든요. 아, 10배. 10% 이상 최소 수치예요. 최소 수치가 10배, 10% 데미지적으로만 봤을 때 최소 수치가 10% 이상 강력해지고, 쿨기 쿨타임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행운 적중이 훨씬 더 자주 발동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영혼은총의 폭풍 전야를 사용을 하여 쿨타임 현저 타임이 현 시점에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몹 팩수가 늘어난다면 아예 궁극기 쿨타임 현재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예 그냥 궁극기만 쓰고 다닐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빌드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점이 영역 소모 관련한 옵션이 없으면 영역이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공격속도 노드를 빼서 처치 시 영역 소모 감소량 옵션들을 챙겨온 형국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빌드가 돌아가는 형태는 똑같고 스킬 트리에서 4개만, 5개만 바꿔주시고, 그 다음 총 6개죠. 총 6개만 바꿔주시고 정복자 노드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 전설 위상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어스름이라지 밤울음꽃 쓰던 자리에 자연의 균형 들어와 주시면 되고, 그리고 행운 적중 옵션을 거의 무조건 챙기시는 게 좋다. 그리고 영역 소모 감소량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빌드를 하시면 평소에 이제 완벽한 폭풍이랑 똑같이 사냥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회오리라든지 뭐 이런 스킬들을 쓰다 보면 이제 대지 스킬이 자동으로 나가는 형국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빌드가 또 하나의 장점이, 선생님들, 보강 상태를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산사태 스킬들을 몇 개를 뺀 다음에 여기 있는 대비책, 분열한 대지를 하나 찍고 대비책을 찍으면 거의 상시 보강 상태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완벽한 자연의 경로를 사용하는 new meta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패치 이후에는 거의 메타 픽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진다면 메타 픽이, 메타 빌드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현재로서는 아이템 세팅이 좀 완벽해야지, 그러니까 행운 적중을 다 땡기고, 영역 소모 감소량 같은 경우를 이제 다 써야지, 조금 수월하게, 영역이 조금 허둥이거든요. 수월하게 돌아갈 수 있다. 이 점만 알아주시면 돼요. 몹 팩수가 늘어나면 처치시 생명력이라든지 행운 적중이 좀 많이 더 자주 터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서 훨씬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올 패치를 준비해서 이런 템들을 조금 구비해 주시고 넘어갈 준비를 다들 하시는 게 어떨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이제 빌드 설명이라든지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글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아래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정복자 노드 같은 경우도 그 아래 링크에 있으니까 조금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알찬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빠빠 유바 뿅.